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어, 저를 그리워하셨길 바라며 이번 주 영상은 간만에 어, 봄 신상 언박싱 하울이에요. 저 이렇게 거울 앵글로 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제가 이미 지금 오픈을 했어요. 저 지금 보면 저기 소파에 <laughs> 옷이 널브러져 있는데 제가 이미 약간 꺼내서 정돈을 좀 했거든요. 이번에 언박싱 브랜드는 아르켓이에요. 제가 아르켓 봄 신상들 싹 훑어보고 예쁜 거 샀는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옷을 보여드리는 것보다 하나의 옷으로 좀 여러 번 돌려 입을 수 있는 그런 애들로 골랐거든요. 첫 번째는 바로 이 블랙 니트. 이게 울이 들어간 니트인데 카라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단추가 여러 개 달려있거든요. 약간 밝은 컬러로 이렇게 여러 개 들어있어서 전 지금 세 번째까지 풀었는데 세 번째까지 푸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브이넥으로 어, 이렇게 떨어져요. 아니면 아예 다 잠궈서 클래식하게 연출해도 되고, 제가 이게 마음에 들었던 게 핏이 딱 정fit이에요. 저 이거 스몰이거든요. 딱 정fit에 적당하게 팔 길이도 길고, 제가 팔이 긴 편이에요. 팔 길이도 길고 여기 하단에 이 부분은 약간 조여져요.
화이트 스커트에 같이 입어봤거든요. 제가 이거는 왜 폰으로 촬영하냐면 이 니트가 까만색이 어, 카메라로 찍으면 너무 디테일이 덜 보이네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폰으로 찍고 있는데 폰이 훨씬 더 그러니까 어두운 컬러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카메라는 약간 자기가 그 색상 조정을 스스로 막 열심히 하려고 해가지고 안 나와. <laughs> 어, 그래서 요렇게 니트 잘 보이시죠? 카메라보다 이게 훨씬 더 잘 나오죠? 어. 그래서 요렇게 화이트 스커트 입으면 이 니트가 갖고 있는 그런 클래식한 무드가 있기 때문에 완전 이렇게 feminine하게 가도 예뻐요.
클래식한 어, 라인의 스커트예요. 어, 풀스커트라고 하죠. A라인으로 퍼지는. 그리고 옷감이 굉장히 넉넉해요. 이런 풀스커트는 옷감 어설프게 나오면 되게 뚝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데 옆을 보면 헉, 얼마나 풍성한지 느껴지시죠? 헉, 이거 주름. 이게 이런 사소한 요런 게 중요하거든요. 얼마나 옷감이 풍성한가? 그래갖고 옆으로 봤을 때, 앞면으로 봤을 때, 뒤로 봤을 때 풍성하게 떨어지는 요게 고급미가 있죠. 또 고급미가 있어요. 저는 완전 골반에 내려입고 싶어서 사이즈 삼십팔 했거든요. 그랬더니 딱 좋아요. 골반에 내려오고, 저 평소에는 이십육 입거든요. 근데 사이즈 삼십팔 딱 좋고, 주머니. 주머니 없는 스커트나 원피스는 논할 가치가 없어. 주머니가 있어야 돼. 그래서 이렇게 툭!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 스커트나 원피스는 이런 게 그냥 평소에 옷 입었을 때 그 attitude를 굉장히 캐주얼하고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점이거든요. 되게 사람이 쿨해 보여요. 베이지 스커트에 화이트를 입으면 또 요런 느낌입니다. 확실히 좀 더 뭔가 여성 여성 소프트하고 부드럽고 너무 이쁘죠? 요 top도 아르켓 신상입니다. 아, 이거 이뻐요. 이거 딱 라인이 이렇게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주름이 쫑쫑쫑쫑쫑쫑 이렇게 들어가 있는 블라우스인데 넥이 살짝 넓고 어, 보트넥으로 빠지고 팔통이 되게 커요. 넉넉한데 이 소재 자체가 되게 힘이 있어서 흐물흐물하지 않고 딱 어, 구조가 잡혀있는 느낌의 블라우스라 화이트 하나만 입, 입어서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굉장히 좀 적당히 좀 차려입고 좀 챙겨 입은 그런 티가 나면서 화이트라서 데일리한 그런 top이라 이거 너무너무 멋스럽고, 여기다가 이렇게 스커트 입고 저는 이제 호피 무늬가 있는 슬링백에 어, 블랙 클러치 이렇게 매치했는데 출근 룩, 데이트 룩, 어, 그리고 이 치마 기장이 길고 이 블라우스가 주는 느낌이 좀 참해요. 좀 정적인 느낌이 있어서 중요한 일 있을 때 약간 뭐 모임이나 아주 포멀하진 않아도 약간 좀 챙겨 입어야 될 것 같은 자리 있을 때 그렇게 입으면 하기 좋은 컬러 콤비네이션이고, 이번에는 화이트 top에 데님 입어봤거든요. 이 화이트 top이 좀 참하고 깔끔하고 어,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냥 데님엔 무조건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 전 그레이 데님 입었지만 그냥 이게 화이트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데님 어떤 컬러를 붙여도 이거 하나, 이 top의 분위기로 그냥 어, 평범하지 않은 뭔가 좀 차려입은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냥 화이트 top에 데님 제가 지금 이렇게 입었는데 뭔가 초라하지 않은 느낌? 어, 적당히 챙겨진 느낌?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가방, 이 가방 제가 이번에 아르켓 하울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그게 바로 이거예요. 위에 덮개가 있고 자석이 붙어있고 이렇게 어, 좀 큼직한 사이즈의 가방이에요. 아무래도 흐름이 계속 미니백이 아니라 빅 백으로 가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아르켓에서 되게 적당히 예쁜 빅 백이에요. 과하게 크지 않은, 그런데 스트랩이 막 넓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게 골드, 어, 스트랩은 또 얇게 돼 있고 이게 폭이 되게 좁아요. 되게 좁죠. 그래가지고 뭔가 이 폭이 좁은 데서 오는 그런 심플함이 있어요. 간결함이 녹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보면 하단에 둥글게 떨어지는데 윗면은 딱 직선, 어, 요 느낌인데 폭이 좁아서 간결하고 뭔가 심플한 되게 꾸안꾸 느낌의 가방이거든요. 길게 해서 크로스도 할 수 있고, 전 이게 가장 짧은 구멍에다 넣은 것 같은데, 예, 짧은 구멍에다 넣었는데 그냥 딱 숄더예요. 근데 제가 이거 보자마자 왜 미쳤냐면 제가 셀린느, 저 올드 셀린 진짜 좋아하거든요. 올드 셀린에 이거랑 거의 비슷한 무드의 hobo bag이 있는데 제가 그 hobo bag이 한동안 되게 위시였거든요. 근데 이걸 보자마자 그 hobo bag 느낌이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가방 디자인의 바이브가 아주 똑같은 건 아닌데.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어 이거 완전 올드 셀린 바이브인데? 이거 완전 피비 바이브인데? 그러면서 샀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 셀린느 트로터백 저 있잖아요. 저 트로터백 갖고 계신 분들 계시죠? 트로터백의 바이브가 있어요. 뭐 알죠? 트로터백 바이브 플러스 올드 셀린의 단종된 그 hobo bag vibe를 섞어놓은 느낌이라 어 이거 너무 이쁜 거예요. 이쁘죠? 이게 이 스트랩 얇은 거 어, 너무 이뻐서 제가 지금 소리 지르면서 샀거든요. 근데 문제가 이게 가격이 이십칠만 원인가 이십팔만 원인가 그래요. 뭐 저렴이도 고렴이도 아닌 그런 가방이라 아 가격이 그냥 한 이십만 원이나 뭔지 알죠? 한 십만 원 후반만 됐으면 너야 come on 이랬을 텐데 한 삼십만 원에 가까운 가격대다 보니 쬐끔 흔들립니다. 어, 그런데 제가 코디 해본 결과 코디 너무 잘 되고 전 지금 이렇게 어, 그냥 데님에 화이트 top에 이거 어 근데 이게 옆으로 갔을 때 어! 이 쉐입이 너무 이뻐. 거기에 가느다란 이 스트랩 어 진짜 올드 셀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미지 보고 아 이거 완전 내 거다, 내 바이브다, 삼십만 원? 한번 써보자. 그래서 일단 샀는데 처음에 딱 뜯어보고서는 어 이거 좀 너무 아닌가 했는데 끈 해가지고 매보니까 매보니까 어 예뻐요. 예쁩니다. <laughs> 여러분 품을까요? 품어야겠죠. <laughs> 거의 삼십만 원인데 제가 올 봄엔 가방 살 생각 없었거든요? 있는 가방 있으니까. 어 근데 이거 너무 허, 쉐입이 미친 것 같아요. 트렌치 코트나 롱암 코트 입어도 이쁠 것 같죠? 막 나 지금 합리화 중이야. 스스로 합리화 중. 이거 보세요. 어, 너무 이뻐. 그 너무 심플. 뭔가 꾸미는 느낌 하나도 없음. 약간 진짜 심플 그 자체. 간결함. 여기 얇은 데서 오는 이 간결함. 꾸안꾸. 나 오늘 일도 안 꾸몄어. 나 오늘 약간 바빠. 어디 가야 돼. 바빠. 휙. 헉! 여러분 이거 우리 약간 사야 될 것 같아. <laughs> 그 다음은 진짜 간만에 셔츠 샀는데 제가 이 셔츠를 고른 이유가 팔 기장이에요. 왜냐면 이제 간절기가 진짜 진짜 짧아졌잖아요. 여러분 봄 가을이 짧아서 이렇게 소매가 차라리 요 정도 기장이 되면 지금 그냥 요렇게 입고 어차피 우리 아우터 다 입을 거잖아요. 아우터 입을 때도 좋고 여름이 왔을 때도 여름에 충분히 단독으로 하나 입었을 때 좋은 소매 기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정, 이 정도 소매 기장의 셔츠를, 기본 화이트 셔츠를 작년부터 제가 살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 막 스파 브랜드 자라나 이런 데서 많이 나왔었는데 제가 안 사고 버텼거든요. <laughs> 근데 아르켓에서 요걸 봤는데 되게 소재가 짱짱해 보이는 거예요. 힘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샀는데 진짜 짱짱해요. 이 소재가 짱짱해서 소매에 이 팔통이 넓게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게 딱 쉐입이 잡혀 있어요. 여기 약간 roll up된 거 보이죠? 이 roll up된 부분이랑 이 소매가 느낄 때 좀 뽕긋하리만큼 잡혀 있어서 이런 데서 오는 어, 어, 뭐 어떤 느낌인지 알죠? 요런 데서 오는 또 고급미, 소재의 고급미가 있어요. 이런 셔츠인데 소재가 얇거나 힘이 없으면 흐물흐물하게 팔통이 이렇게 내려갈 텐데 마치 약간 퍼프 소매처럼, 근데 퍼프 소매가 아니에요. 이렇게 봉긋하게 소매가 살아있는, 이러면 팔이 또 얇아 보이거든요. 겉에 팔통이 이렇게 넓으면 그게 너무 어! 지금 요 느낌, 요 바이브 이게 너무 잘 사는 거예요. 밑에도 여기 뭔가 한번 이 부분 좀 더 두껍죠? 그리고 팔 끝에 여기 roll up된 이 부분 두껍죠? 이런 통일감도 너무 좋아요. 이런 게 사실 진짜 별거 아닌 디테일인데 요런 디테일이 사실 올해 옷의 완성도를 높여주, 높여주고 조금 더 어, 저 사람 나도 화이트 셔츠 많은데 나는 뭔가 저 느낌이 안 나. 왜 내 화이트 셔츠는 맨날 추레하지? 이럴 때 있잖아요. 사실 소재랑 요런 작은 마무리 디테일에서 그런 느낌이 와요. 옷 잘 입는 사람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옷 잘 입어 보이고 소재 좋은 거 되게 잘 고르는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약간 요런 기본템들을 조금 돈 주고 사면 살짝 살짝 다른 요런 디테일에서 그 약간 어 나도 저런 거 있는 것 같은데 어, 내 건 저 느낌 안 나지? 그게 이런 데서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이 셔츠도 완전 강추. 셔츠는 레이어드를 안 해볼 수가 없죠. 저 요거 작년 앤아더 스토리즈 원피스인데 되게 편안한 소재의 어, 요런 원피스예요. 작년에 요런 거 많이 나왔죠? 여기 안에 아까 그 셔츠 레이어드 해서 이렇게 입었는데 진짜 소매가 딱 뽕긋하게 어, 이렇게 잡아줘서 되게 담백한 소재에 담백하게 막, 막 이렇게 주름 잡히고 그런 게 일도 아닌데 요렇게 뽕긋 어, 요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좀 feminine한 옷에 저처럼 이렇게 레이어드 하거나 믹스해서 입었을 때도 이게 핏이 너무 예뻐요. 담백해. 막 너무 소녀소녀하지 않으면서도 레이어드 했을 때 어, 요렇게 좀, 어, 장점이 딱 나와요. 이 팔의 장점. 요런 것도 딱 소재가 뭔가 탄탄하고, 그래서 제가 입은 것 같은 요런 디자인 원피스 갖고 계신 분들 많죠. 뭐 비스트의 원피스, 아니면 이렇게 얇은 끈 달린 뭐 여름 원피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요 셔츠 한 장 깔면 바로 봄, 가을 룩인 거지. 그쵸? 너무 데일리. 그래서 여러모로 활용도가 진짜 좋은 셔츠인 것 같아요. 봄 교복 코디죠. 제가 개인적으로도 제일 자주 하는 코디, 데님에 블레이저에 티셔츠에 가방, 깔끔한 요 코디인데 여기서 아르켓 아이템은 바로 이 블랙 데님이에요. 이거 이뻐요. 블랙인데 완전 까맣지 않고 살짝 뭔가 어, 좀 밝은 듯한 블랙 고 데님인데 low-rise 데님이고 완전 와이드가 아니에요. 완전 와이드가 아니라 살짝 일자인데 살짝 여유 있는 일자 그 정도 느낌이라 너무너무너무너무 데일리해요. 근데 제가 골반이 진짜 없는 몸이라서 이십육 도 허리가 커요. 근데 이 기장이나 이 바지 통의 느낌은 딱 요게 마-, 맞아요. 그래서 정 사이즈 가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벨트 했거든요. 음, 근데 벨트하고 티셔츠에 그레이 블레이저에 가방, 올드셀린 느낌 가방 요거 이렇게 해주면 이거는 실패할 수가 없어요. 근데 바지 라인 예쁘죠? 너무 와이드하지 않게 일자도 아니야. 일자 너무 일자라고 하기엔 통이 이렇게 좀 널널해요. 그래서 전 지금 굽이 살짝 있는 로퍼에다 신었는데 딱 좋아. 딱 좋아. 완전 데일리. 니트에다가 밑에 운동화 신고 신어봤거든요. 기장 괜찮죠? 운동화에다 신어도 충분해. 기장 딱 좋아요. 어, 엄청 와이드하게 떨어지면 블랙은 밑에가 너무 한 바가지가 되는 느낌이야. 블랙이 막 한 바가지야. <laughs> 그래서 전 그럴 땐 차라리 그냥 블랙 롱스커트를 입고 말거든요. 그래서 블랙은 살짝 이렇게 일자 느낌 나게 너무, 어, 너무 통 넓지 않은, 아니면 저는 블랙 부츠컷도 좋아해요. 그런 게 좋은 것 같고, 운동화에도 이뻐요. 기장 좋아. 이렇게 그냥 크림 컬러 니트 입고 블랙 가방 하면, 아직은 기온이 너무 따뜻하진 않으니까 요즘은 또 요렇게 입으면 되죠. 이렇게 포근한 니트에다가 블랙 데님에, 어, 이것도 너무 이뻐. 아, 이 룩도 너무 이뻐요. 여기 그냥 코트 입고, 어, 너무 이뻐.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최대한 아이템별로 룩 두 개씩 했죠. 어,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고 싶어서, 어, 그렇게 보여드렸는데 다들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득템하시고, 특히 가방 그거 어떡하지? <laughs> 그래서, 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득템하시고, 모든 제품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그거 눌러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거나 제 인스타그램, 어, 이쪽으로 놀러오시고, 그럼 전 곧 다른 봄 아이템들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바이!